안녕하세요. 자, 유월 이일 자, 월요일입니다. 자, 일단 월이 바뀌었죠. 월이 바뀌고 이제 유월달이 또 시작됐습니다. 또 내일은 또 선거기 때문에 내일은 또 장이 또 휴장이죠. 자, 일단 미국은 어떻냐? 자, 미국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미국은 일단 좋지 않다고 했습니다. 자, 미국은 자, 여기를 우리가 돌파를 바-, 해야 되는데 못했죠. 그리고 뭐가 나왔느냐? 얘가 쌍봉의 오, 오파동의 쌍봉의 패턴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얘는 일단은 매도 신호가 지금 나온 상태고요. 자, 여기서 얘가 뭐 모일선 위로 올라간다면은 일단은 괜찮겠는데, 오늘 만약에 얘가 음봉으로 끝난다면은 얘는 제법 조정을 좀 받을 수 있는 그런 위치다. 자, 우리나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미국은 안 좋고요, 일단. 자, 우리나라 보시면은, 자, 일단 월초 시초가 대비 방향성을 체크해야 되는데, 일단은 오늘 첫째 날이죠. 보통 우리가 삼 일 정도 보는데, 자, 얘는 일단은 유월 달에 처음 시작할 때 둘 다 양봉으로 일단은 자, 마감을 했고요. 자, 얘는 자, 내려오더라도 오일선이 일단은 지지가 된다 그랬죠. 이렇게 앞꼬리, 아랫꼬리를 다는 모습 보이고요. 얘는 만약 오일선 깨고 내려와도, 내려와도 일단은 자, 이렇게 입선이 지지의 표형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한 번 더 턴할 수 있는 패턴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얘는 내려오면, 자, 만약에 내려오면 이십선 부근 또는 얘가 다시 월선 위로 올라갈 때 한 번 더 저점 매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현재는 일단 오일선 깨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은 좀 지켜봐야 되겠죠. 오일선 깨면은 일단은 단기 조정이 있는데, 이 조정은 반, 어, 하락으로 전환된 조정이 아니라 한 번 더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자, 그런데 미국이 일단 안 좋기 때문에, 자, 미국이 일단 오늘 어떻게 캔들이 그려질지가 봐야 됩니다. 그래서 미국이 어차피 내일 우리가 선거니까 오늘 미국이 상당히 중요하고요. 자, 미국이 만약에 음봉으로 마감을 한다면은 우리는 내일 선거 다음 날은 조금 조정을 생각해야 됩니다. 자, 코스닥도 마찬가지죠. 코스닥도 일단은 우리가 여기까지 일 차 여기 저항선으로 보고, 여기 일단은 여기 오늘 왔기 때문에 좀 챙겨주는 매매가 필요하고요. 내일도 좀 쉬는 날이기 때문에, 그리고 위로 이백사십 선 있기 때문에 오늘 좀 챙겨주는 매매가 필요합니다. 아직은 삼 일 정도 방향성을 좀 보고 확인하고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오늘 파생 한번 보면요. 오늘 파생. 자, 장 초반에 자, 내리다가 올랐죠. 이렇게. 자, 요런 게, 자, 오 분봉에서는 우리가 뭐 빨간색 때 매수, 파란색 때 매도인데, 자, 그리고 틱에서 이제 우리가 자, 패턴을 그리면은 매매를 하죠. 자, 오늘 보시면은, 자, 자, 아침에 이렇게 장이 시작됐죠. 시작되고 아홉 시가 요쯤입니다. 그죠? 요쯤 우리가 자, 아홉 시 이후부터 우리가 매매를 하기 시작하니까, 자, 그러면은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 패턴이 여기는 매도 영역이죠. 자, 매도 영역인데 요까지는 신호가 없죠. 자, 신호가 없습니다. 자, 여기서 만약에 이 육십이 이렇게 쌍봉의 영역으로 우리가 신호가 들어가려면 어디서 들어가야 되느냐? 얘가 오가 이렇게 하방에 나와야 되죠. 또는 이십이 쌍봉이거나, 그리고 여기는 없고요. 자, 여기 나왔습니다. 여기. 자, 여기 나왔죠. 좀 뒤에 나왔죠. 여기 파워 육십 짜리. 자, 여기 나왔는데 여기 매도 신호가 나왔죠. 요거는 뭐 나오자마자 저점 이탈했으니까 바로 손절이죠. 요거는 바로 손절. 요거는 바로 손절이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여기가 자, 매수. 저희가 매수 신호죠. 매수 존에, 여기서 매수 존에 매수 신호. 여기가 보면은 시간이 아홉 시 팔 분이죠. 자, 팔 분. 자, 여기 보면은 아홉 시 요렇게, 자, 요 상태죠. 지금 이 캔들에 지금 얘가 하단에는 여기 파란색이지만은 캔들 오일선 위로 올라갔죠. 자, 이때 캔들이 오일선 위로 올라갔을 때는 얘가 매수 신호로 우리가 봅니다. 그래서 여기는 육십 상방의 매수 신호가 되겠죠. 육십 상방의 매수 신호. 자, 이렇게 보면은 살짝 이렇게 이렇게 매수가 덮여 있죠. 자, 이렇게 육십 상방의 매수 신호. 여기 매수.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여기까지 일, 이, 삼, 사, 오 한번 나왔고요. 다음 요거 이십 상방이죠. 이십 상방의 요 신호가, 자, 매수존의 매수 신호 마찬가지 한 번 더 진입 가능하고요. 자, 요것도 진입에 들어가서, 자, 늦게 여기 이십 비씨가 나오면 일단 무조건 챙겨야 되죠. 자, 여기 그래서 하나, 두 군데 여기 손절 한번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 매매 여기 성공을 했죠. 다음 여기까지가 매수존이기 때문에 이 매도는 우리가 받지 않습니다. 그죠? 요건 이십 하방입니다. 패턴은 이십 하방인데 우리는 들어가진 않고요. 매수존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매수존이었죠. 그래서 매수 신호는 없고요. 자, 매도 신호는 없고요. 자, 고 일호부터는 매도존이죠. 자, 여기서부터는 여기서부터 매도존에 걸쳐 있기 때문에, 자, 여기가 이십 선 아래 오하방, 여기 매도존이죠. 자, 이십 선 아래 오하방은 이십 쌍봉이죠. 그럼 육십이 꺾이니까 여기 육십 하방의 패턴으로 여기가 매도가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파동 챙겨주면 되고요.
자, 여전히 매도존이죠. 여기도 매도. 자, 요 매도 신호는 뭡니까? 육, 요렇게 이십이 쌍봉이죠. 이십이 쌍봉이니까 육십 선이 이렇게 역시 하방에 걸리는 패턴입니다. 그래서 여기 또 매도, 매도 신호의 매도. 그래서 요것도 자, 이십 비시면 청산이죠. 그래서 뭐 큰 수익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여기도 약수익으로 일단은 진입해서 수익이 남는 구간이고요. 자, 다음에 진입할 자리가 좀 당겨서 보면, 자, 여기까지는 매도존이니까 매도, 여기 매도는 진입을 못하죠. 일단은. 자, 여기서 이렇게 하방이 나야 되죠. 하방이 나기 때문에 요건 들어가진 않고요. 자, 요거는 여기 쌍봉인데 여기가 매수존에 걸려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것도 얘가 쌍봉 육십 꺾이니까 육십 도 쌍봉인데 여기 진입 못합니다. 매수존이기 때문에. 그래서 요까지는 우리가 진입할 자리가 없었고요. 다시 여기 매도존. 자, 요거는 육십이 하나 쌍봉, 이십 쌍봉. 여기가 매도는 가능합니다. 여기. 여기 뭐 안 보일 수도 있습니다. 여기 좀 왔다 갔다 했기 때문에. 자, 여기 근데 요거는 매도는 가능했다. 요거는 뭐 수익은 안 났겠죠. 들어가자마자 이십 선 위로 올라왔기 때문에. 자, 여기도 이십 하방이니까 매도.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요것도, 요것도, 요건 손절이네요. 자, 좀 당겨서. 아, 음. 자, 그리고 들어갈 수 있는 게 여기, 여기 매도존. 저렇게 이십 하방, 육십 하방. 요거는 <clears throat> 자, 두 개가 나왔죠. 육십 하방, 이십 하방, 더블 M 패턴입니다. 자, 여기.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요게 오늘의 요게 대마였네요. 여기 상당히 좋았죠. 여기. 자, 이십 하방에 육십 하방. 여기서 오늘 뭐 요것만 먹어도 다 먹은 겁니다. 대마 자리가 상당히 좋았고요. 자, 특히 요 자리는 여기 진입신호 보면은, 자, 여기가, 자, 모든 게 하락의 동방향이죠. 하락의 동방향이니까 어, 육십 선 끝 턴하기 전까지 끌고 가야 되는데, 이거는 뭐 오일선 자체적으로 오파가 뭐 거의 끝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여기서 챙겨주면 되죠. 자, 다음에 여기도 매도, 여기 이십 하방의 매도 신호, 여기 매도, 매도. 요것도, 요거는, 자, 들어가자마자, 자, 여기 저점 올라왔네요. 요건 손절이네요. 그죠? 손절. 요것도 이십 하방의 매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파까지. 뭐 손절한 거는 여기서 충분히 만회가 됐고요. 자, 여기까지 계속해서 매도존이었죠. 자, 그 다음에 들어갈 수 있는 게, 자, 여기 매수존에 걸리면서 이십삼 방 매수.
매수 가능했고요. 자, 이것도 그런데 진입 이후에 어떻습니까? 이십 선 아래로 내려왔기 때문에 이것도 손절입니다. 그죠? 손절. 자, 여기도 이십, 요렇게 이십 선이 쌍, 여기 갈매기 패턴이죠. 이십 상방의 매수존입니다. 요것도. 자, 요것도 마찬가지. 근데 진입 이후에 이십 선 아래 내려왔기 때문에 요것도 손절입니다. 자, 요것도 손절됐고요. 자, 그 다음에 나올 수 있는 게 여기는 매도존이어서 뭐 신호가 조금 애매했죠. 요렇게 나왔으면 진입이 가능했는데 못 들어가고요. 자, 그리고 여기는 세 시 후니까 없죠. 그래서 자, 수익은 났는데 마지막에 여기서 그래도 뭐 손절 조금 있었다. 그리고 오늘 여기 대마, 대마 자리. 자, 손절은 있었지만은 나쁘진 않았죠. 손절이 있었지만은 나쁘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 여기 육십 요렇게 상방의 패턴하고 여기 이십 상방 요 자리 괜찮았죠. 자, 오늘 요건 이십 하방이었는데 매수존에 걸렸기 때문에 우리가 진입을 못했고요. 자, 그 다음 여기 이십 하방 매도, 여기도 매도. 자, 그 다음에 여기 대마, 여기 큰 자리였죠. 여기가 여기가 대마 자리 매도. 그리고 여기도 또 매도 자리. 요거는 뭐 손절 다음에 요거 매도였으니까 충분히 여기 수익 나는 자리였고요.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는 오늘 그래도 수익이 난, 나는 여기는 뭐 들어가자마자 내려왔으니까 그 자리였고요. 어, 여기가 조금 아깝긴 한데 들어가기가 조금 애매했습니다. 여기 매수존은 맞는데, 자, 여기 이십, 육십 상방이죠. 보시면은 여기 육십 상방에 자, 요렇게 요렇게 보면 자, 요쯤에 나왔기 때문에 여기도 시간이 사십일 분짜리죠. 두 시 여기 사십 분. 자, 다음에 넘어가면서 사십일 분에서 이제부터 여기 나왔기 때문에 이 자리도 뭐 진입은 가능한 자리였긴 하나, 자, 들어가기가 좀 잘 안 보이는 자리죠. 자, 그래서 보시면은 요렇게 파워 육십 요렇게 나와주면은 우리가 바로 받아서 들어가면 되는데, 다이렉트로 이렇게 올라갈 때는 들어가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자, 쉽지 않을 때는 쫓아가지 마시고요. 또 따라가고 잘 필요는 없습니다. 자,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약간 서수종으로 본다면 일, 이, 삼, 사, 오 요렇게 가기 때문에 좀 따라잡는 거는 조금 좀 무리수가 있죠. 여기도 직전 오 점짜리였기 때문에 그래서 따라잡는 거는 좀 위험하다. 항상 우리가 변곡에 진입한다는 것은 어, 제일 이평선에서 가까운 변곡에 진입을 하는 겁니다. 제일 이평선에서 가까운, 이렇게 가깝게 되어야, 만약에 이게 이렇게 내려왔다면 좀 멀죠. 그러면 얘가 다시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최소한 최대 가까울 때가, 가까울 때가 우리가 진입하는 거예요. 이렇게 멀리 떨어졌을 때는 이평과 이렇게 멀리 떨어졌을 때는 따라가지 않는다. 올라가다가 만약 이렇게 꺾어버리면은 내가 산 지점이 고점이 되기 때문에 따라가진 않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내일 또 선거죠. 선거기 때문에 내일은 또 임시공휴일입니다. 자, 투표 다들 뭐 꼭 하시고요. 저는 자, 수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